예, 안녕하십니까. 10월 18일입니다. 오늘 한겨레 신문에 인터뷰 기사가 실렸는데 주인공이 누구냐 하면요, 김정남, 그러니까 YS 김영삼 정부 시절에 청와대 교육문화수석을 지낸 분입니다. 이분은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운동권의 대부라고 불리죠. 30년 동안 운동권 역사에 끼지 않은 곳이 없고 또 도피, 수배 모든 걸 당하면서 운동권 역사와 같이 한 분인데요. 유명한 말입니다. 이분에 대해서 김수환 추기경이 자신의 그 책에 이분을 평가한 대목이 있습니다. 이 신문 인터뷰에도 났는데요. 그 부분을 좀 읽어드리면, 그의, 여기 김정남 수석을 보고 하는 말입니다. 그의 발길이 미치지 않고 그의 손길이 닿지 않은 민주화 운동이 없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러나 그는 한 번도 자신을 드러내 앞에 나서지도 않았고 또 내세운 일도 없다. 이렇게 김수환 추기경이 김정남 수석을 평가를 했습니다. 이분이 오늘 한겨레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현 정부가 대부분 민주화 운동을 한 사람들이 주축이죠. 현 정부에 대해서 따끔한 한마디를 했습니다. 무능하고 타락까지 했는데 여기에다 뻔뻔스럽기 짝이 없다 라고 질타를 했습니다. 큰 울림으로, 무게감으로 정말 다가오는 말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좀 냉소하고 조롱하는 분위기가 우리 사회에 요즘 최근에 있다라고 하는 질문에 김정남 수석이 민주화 운동을 했던 사람들이 너무 빨리 타락해버린 게 아닌가 생각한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김정남 수석은 이어서 우리 사회를 탓하기에 앞서서 운동권 스스로 자신을 돌아봐야 한다. 당당하고 떳떳한 도덕성이 운동권이 갖고 있는 최대의 무기인데, 그리고 장점인데 지금은 그런 것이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혹평과 비난, 조롱을 받고 있다 라고 직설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부끄러움과 반성이 항상 필요한데 법적으로 문제만 없으면 괜찮다는 식으로 도덕성과 인간됨을 스스로 부정하는 현상이 민주화 이후 30년 동안 오히려 확대되어 왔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김정남 수석이 또 가장 제가 들어볼 만한 지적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가장 절망적인 게 지금 우리 젊은이들이 이 나라에 태어나서 살고 있다는 것에 보람과 영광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비참하게 느끼고 있다는 점이 정말 가장 큰 문제다라고 이분이 질타를 했습니다. 그들에게, 젊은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게 정치인데 정치에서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지금의 집권 세력에 대해서 정말 전혀 능력이 없는 게 아닌가, 또 그를 의지도 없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든다 라고 회초리를 들었습니다. 정권을 담당한 세력부터 도덕성과 인간성을 회복해야 한다. 다른 사람의 눈에 정의롭게 비치지 않는다면, 이 운동권 세력이 다른 사람의 눈에 정의롭게 비치지 않는다면 군사 독재 정권과 무엇이 다르냐라고 했습니다. 거짓과 위선 그리고 비루해서는 안 된다. 당당해야 된다는 얘기죠. 모든 개혁은 자신부터, 나부터 시작해야 한다 라고 따끔하게 질책을 했습니다. 나부터 변하는, 나부터 개혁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사회 전반적인 통합이 가장 필요하다. 지금은 사회 통합을 통해서 희망이 싹 틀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말을 맺었습니다. YS 시절에 사회문화수석을 지낸 김정남 수석은 진짜 우리나라 그 운동권 역사에 산증인이다, 정말 운동권의 대부다, 이렇게 할 수 있는 분이죠. 나름대로 합리적이고 또 인격적인 분이어서 존경을 받기도 하고요. 또 일부 들어 YS 정부 시절에도 너무 진보적이다, 너무 좌파적이다고 해서 이 보수 쪽으로부터는 비난을 받기도 했던 분입니다. 저는 우리 지금의 세대가, 우리나라가 정말 산업화 세대와 민주화 세대가 정말 이루어낸 지금 아닙니까? 누구나 직접적으로 또는 간접적으로 산업화에 몸을 담기도 했고 민주화에 몸을 담기도 했고 또 양쪽 다 관여를 했던 분들도 있겠죠. 산업화와 민주화의 역사는 우리의 지금을 만든 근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우리 지금 현대사에서 말입니다. 김정남 수석의 말이 참 무게감으로 와닿는 건요. 얼마 전에 또 정말 민주당, 지금의 여당 쪽에 큰 어른이라고 이렇게 존경을 받는 분이죠. 유인태 전 국회 사무총장 말입니다. 또 한 인터뷰에서 정말 따끔하게 한마디를 했죠. 이 추미애 장관을 임명한 것은 문재인 대통령이 잘못한 것이다. 지금 법무부와 검찰이 저렇게 갈등을 빚는 건 문재인 대통령이 해결해야 한다. 그걸 해결하지 못하는 것은, 그걸 해결하지 않으면 대통령이 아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도 무게감 있게 와닿았죠. 이번에 김정남 수석의 말도 참 들어볼 만한 말이다. 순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